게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제가 아주 참신한 컨텐츠를 갖고 왔습니다.
오, 규모가 크네요.
네, 오늘 해볼 컨텐츠 나침반으로 승자를 가려라.
승자.
바라바라바라바람.
나침반으로 승자를 가린다.
네, 자 일단은 한 번씩 진행할 거고요.
어떻게 하는 거죠?
예, 에임 테스트거든요.
예.
여기서 이렇게 이제 다섯 개의 블럭 있잖아요.
오, 네. 그쵸?
다섯 개, 어, 여, 그러니까 다섯 개인데 에메랄드 도착지까지 여섯 개.
여섯 개인데. 오케이.
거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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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어, 예. 예. 아, 쉽네요.
그래서 누구부터 할까요?
아니, 뭐. 아, 먼저 하시죠.
네, 제가 먼저 할게요. 그러면
좋아요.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요. 오,
이렇게 삼 점 팔 초. 네, 시작하시면 됩니다.
예. 바로 가볼까요?
네, 아웃되면 그냥 그거 끝이에요. 네, 어, 오, 뭐야? 삼 점 오 초.
아, 짬이 있잖아요.
뭐지?
아저 이게 겁나 잘한다니까요.
오케이.
오케이.
손 풀어주고.
오케이, 오케이.
하. 아.
어, 아, 아웃이고요.
네.
이거 기회 몇 번씩인가요?
다섯 번씩 합시다. 다섯 번씩.
다섯 번이요. 오케이.
삼 점 오 초. 삼 점 오 초가 지금 최고 기록이죠.
저, 갑시다.
네.
어, 잠깐만요. 손 좀 풀고.
네.
으아! 삼 점 육.
와, 삼 점 육 초. 삼 점, 삼 점 오 초 어떻게 한 거지?
오케이. 아, 짬이 있잖아요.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손, 삭, 삭.
오,
오케이, 오케이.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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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예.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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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삼 점 오 초.
삼 점 사? 삼 점 오였나?
삼 점 오야, 삼 점 오.
오, 살짝 오반데? 오케이. 아, 깨봐야죠.
오케이, 삼 점 오 초.
못 봤죠?
오케이. 오.
어.
뭐야. 뭐, 어디 갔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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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급발진이야, 왜 급발진이야. 제가 여기서 못해도 이길 것 같네요, 예. 뭐, 위로, 그냥, 그냥 클릭할까요?
아, 아, 야!
위로, 위로?
아, 제, 하세요.
삼 점 이 초. 와, 삼 점 일 초 어떻게 했냐?
어.
개미님?
네?
이지하네요.